나 대낮부터 너무 취했잖아. 나 취하면 진짜 귀여워서 안 된단 말이야.
근데 나도 진짜 곤란하다.
내가 귀엽게 태어난 건 그냥 natural born인데, 그냥 이게 기본 옵션인데 내가 이렇게 태어난 건데 나보고 뭐 어떡하라고.
신협이 몰빵한 귀여움, 귀여워 체크카드.
그대는 선물입니다.
선재야.
소라, 네가 다른 편의점을 가더라도
너만 생각하랬잖아. 선재야.
소라, 네가 카페에 가더라도
너 정말 왜 이래? 난 너가 너밖에 모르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. 이걸로 하면 되겠다. 카톡 선물하기. 아, 너 정말. 야, 우린 차라리 만나지 않는 게 더 좋았다고. 알아?
내 얘기 좀 들어봐. 네가 다닌 카페, 편의점, 쇼핑, OTT, 모바일 선물하기, 간편결제까지 그동안 네가 놓친 캐시백 가능한 가맹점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?
너 설마 이거 알려주려고.
소라, 내가 너 귀여워.
선재야, 우리 귀여워 체크카드 업고 튈까? 맞춤 캐시백 업고 튀자.
귀여워 체크카드. 몇 개고? 혜택 말이다. 몇 개고?
아, 혜택이 이게
70, 700?
그러니까
잘 들으라. 할인 적용 대상 가맹점 이용 시 캐시백을 제공하는데 전월 실적이 10만 원만 넘으면 된단다. 그게 70원부터 700원까지. 의? 귀여워. 그게 바로 귀여워 체크카드다 이 말이다. 알겠나? 혜택이 뭐고?
전원 실적 10만 원 이상만 쓰면 받을 수 있는 70원, 700원 캐시백 귀여워 체크카드.
참 좋은 카피예요. 귀엽든가, 귀여워지든가, 귀여워하든가. 셋 중 하나 선택하세요.
뭘 선택하든 귀여워야 하는 건가요? 자신이 없는데요.
아니, 할 수 있어요. 이것만 있다면.
귀여워 체크카드?
귀여우면 가지든가. 귀여워 체크카드.